원자력 정책과에서 최근에 한수원에서 일부 부서 경주대학교로 옮기는 사무 공간이 좁아서 일단 옮기겠다고 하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수원에서는 아니 경주시에서도 처음에 좀 적극적으로 비공식적으로 아마 의지를 좀 이야기를 하셨는데 실제 어느 정도 의지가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주시하고 최근에 한수원에서 꼭 사무공간 확충 문제를 두고 실제 어느 정도 협의를 했고 또 앞으로 어떤 의지를 갖고 있는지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네, 첫 번째 질문인 한수원 이제 사옥 추가 확보 건에 대해서 한수원에서는 이제 그 직원이 한 500명 정도 당초 한수원 본사가 올 때 비교해서 500명 정도 정원에 따라서 사무실 공간이 협소하여서 추가 확보를 추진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시에서는 이제 우리 경주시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경주시 발전을 위해서 시에서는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입장인데 동경주 주민, 특히 문무대왕면 주민들께서는 아주 반대가 심하시고 집회를 이제 반대한다고 해서 이제 집회까지 신고를 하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시에서는 시 전체 발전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본사가 옮긴다는 게 아니고 이제 직원이 많이 증가함에 따라서 사옥을 추가로 별도로 더 확보하고자 하는 차원이고, 또 이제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지금 현재 경주대학교 통합 관계도 3월까지 이렇게 해결이 되어야지만이 이제 원만하게 해결이 되고, 또 이제 한수원에서도 또 이제 그 뭐 교육장이나 인재개발원 같은 이제 추가 시설이 필요한데 그런 이제 그 부지가 협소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옮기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고 이제 파악이 됐고요. 시에서도 긍정적인 입장인데 현재 동경주 주민들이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주민들의 그런 이제 소통을 통해서 원만하게 이제 좀 소통이 되면은 그런 이제 긍정적으로 추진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일단 이것과 관계해서 3월 26일 시장님과 문무대왕면 주민들 간의 소통을 하고자 하는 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